멈춰선 복잡한 도시 속 같은 표정 같은 걸음 텅 빈 마음에 스며드는 작은 소리, 내일의 나를 위한 멜로디. 잠시 잊고 살았던 나의 맘, 빛바랜 기억 속 속삭임. 괜찮아, 모두 그런 날들이 있지. 다시 시작할 힘을 찾아줄게. 초아의 소통 우체통, 내 맘을 전해줘. 너의 맘을 들려줘. 수원에프엠 이공이삼 타고 너에게 닿을 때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따스한 위로가 돼. 우리들의 작은 우주, 그 공감의 멜로디. 보고 싶은 친구에게 띄운 편지, 숨겨왔던 내 이야기, 다 다른 삶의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별자리를 만들어. 잠시 잊고 살았던 나의 맘, 빛바랜 기억 속 속삭임. 괜찮아, 모두 그런 날들이 있지. 다시 시작할 힘을 찾아줄게. 초아의 소통 우체통, 내 맘을 전해줘. 너의 맘을 들려줘. 수원에프엠 이공이삼 타고 너에게 닿을 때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따스한 위로가 돼. 우리들의 작은 우주, 공감의 멜로디. 혼자라 생각했던 긴 밤의 끝에 늘 곁을 지킨 목소리, 서로의 삶을 비추는 작은 등불, 우린 함께 빛나고 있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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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초아의 소통 우체통, 우리들의 이야기 수원에프엠 들려줘. 이 순간 우리의 마음이 통하는 곳. Yeah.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배달해 드리는 초아의 소통 우체통입니다. 오늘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소중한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따뜻한 말을 전하며 한 주를 시작해 보세요. 분명 좋은 일들이 찾아올 거예요. 산과 물이 억지로 섞이려 하지 않고 산은 산대로 물은 물대로 머물러 있듯 그 자체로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운 풍경이 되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길은 경주가 아니라 걸음걸음마다 음미하는 한편의 여행입니다. 서로가 좋은 인연으로 만나 우정을 나누는 일은 참으로 큰 축복이자 행운입니다. 변함없는 우정의 인연으로 오는 세월을 좋은 생각과 푸른 마음으로 서로의 길동무, 말동무 되어 함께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세월을 거슬러 억지로 역행하지 말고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진정한 공감과 위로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삶을 엿보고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라는 따뜻한 위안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사연을 기다리는 동안 이동원의 세월이 가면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이동원의 세월이 가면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노랫말에 가을 향기가 나는 차중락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신청합니다 하면서 듣고 싶은 노래 신청했습니다.
차중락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이 노래는 제목부터 이미 가을 그 자체죠. 쓸쓸하면서도 따뜻하고 잔잔히 마음을 적시는 그 멜로디와 가사는 마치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듯 우리 마음속에 스며드는 듯합니다. 차중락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어느 누구도 비껴갈 수 없는 세월, 그 세월의 무게가 문득 마음에 스며드는 올해입니다. 그래도 예쁜 단풍처럼 우리의 하루하루도 고운 빛으로 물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청명한 가을 수원 공동체 라디오를 방문하며 사연 주셨습니다. 세월의 흐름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지만 그 속에서 단풍처럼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마음이 참 고운 것 같습니다. 가을빛처럼 깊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양희은의 가을 아침, 이문세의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옛날 옛 시절을 생각하며 오혁의 소녀 노래 신청합니다 하셨어요. 오혁의 소녀, 옛 시절의 감성과 청춘의 순수함이 고스란히 담긴 노래죠. 오혁 특유의 담담하고 따뜻한 목소리가 시간의 먼지를 살짝 털어내듯 마음을 울립니다. 송골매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오십여 년 만에 온 수원은 제 머릿속에 있던 제이의 고향 수원과 많이 달라 당황스러웠습니다. 복원된 화성행궁과 성벽은 변함없이 멋져 좋았지만 제게는 여전히 낯선 풍경이 많았지요. 그런 참에 팔달문화센터에서 개설한 골목길에서 만난 수원 이야기 프로그램이 정말 반가웠습니다.
아직 옛 기억 속에서 가보지 못한 곳이 많아 아쉽지만 이번 프로그램 덕분에 수원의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해설사 선생님과 팔달산 문화센터 감사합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아직 가보지 못한 곳이 많다고 하셨지만 이번 경험이 옛 기억과 새로운 기억을 함께 이어주는 좋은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용의 잊혀진 계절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새로 이사온 수원이 처음에는 많이 낯설었지만 골목길에서 만난 수원 이야기 프로그램을 통해 수원의 역사와 거리 곳곳을 알게 되어 정말 만족스럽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애써주신 해설사 선생님께 깊이 감사드리며 함께 프로그램에 참여한 수강생 분들께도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새로 이사온 수원이 처음엔 낯설었지만 프로그램을 통해 수원의 역사와 골목길의 이야기를 즐겁게 경험하셨더니 정말 기쁘네요. 해설사 선생님과 함께한 시간이 좋은 기억으로 오래 남기를 바라며 함께한 수강생들 분께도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어반 자카파의 그날의 우리, 폴킴의 너를 만나 노래 듣고 왔습니다.
지금 편지가 왔습니다.
좋은 계절에 가진 우리들의 만남은 가을처럼 산뜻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수원에 살면서도 처음 가보는 매산시장 구경은 새롭고 즐거운 경험이었고 예쁜 해설사 선생님과 낯선 일행분들까지 모두 함께여서 더욱 좋았습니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하면서 사연 주셨습니다. 좋은 계절에 함께한 만남이 가을처럼 산뜻하고 행복한 시간으로 느끼셨다니 기쁩니다.
김광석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노래 듣고 왔습니다. 삶은 늘 바쁘게 흘러가지만 잠시 멈춰서서 주위를 돌아보면 함께 걷는 길 위에서 나누는 웃음과 말 한마디가 가장 큰 보물이 되어 돌아옵니다. 서로의 마음을 존중하며 작은 기쁨과 감사로 하루를 채우다 보면 세월의 무게도 조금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늘 푸르고 맑게 남아있을 것입니다. 로이킴의 홈, 아이유의 드라마 노래 들으면서 초아는 물러가겠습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신청곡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방송입니다. 초아의 소통 우체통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진정한 공감과 위로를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삶을 엿보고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따뜻한 위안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연은 카톡 오픈 채팅방 초아의 소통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 보약 중에서 제일 좋은 보약은 웃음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자신의 행복을 찾으시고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